로마서 산책 십일 강입니다. 어, 삼십육 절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아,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다가도 환난이 닥쳐오면 쉽게 불신에 빠지기도 합니다. 또 은혜 받았다고 교만하게 굴 때도 있습니다. 이런 신앙은 그리스도인의 바른 자세가 아니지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낙심 중에서도 남은 자로 충성해야 합니다. 남은 자로 충성해야 합니다. 낙심 중에서도. 아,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 예로 바울도 자신의 예를 들어서 자기가 남은 자임을 설명을 합니다. 이어서 엘리야를 인용합니다. 엘리야 시대에도 아합과 이세벨은 온 이스라엘로 우상을 숭배하게 하고 하나님의 종들을 학살하고 주의 제단을 헐어버리고 나중에는 엘리야까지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엘리야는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이렇게 호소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뭐라고 하시지요? 아직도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이 남아있다는 것이에요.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소수의 남은 자의 역사요, 은혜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중 택함을 받지 못한 자는 그야말로 비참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를 통해 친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두 번째로 교만하지 말고 겸손히 섬겨야 합니다. 겸손히 섬겨야 돼요.
이스라엘이 복음을 배척하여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되자 오히려 어떻게 돼요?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게 되었어요. 이방인들이 그야말로 덕을 본 셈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비극이지만은 이 세상과 이방인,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는 큰 축복의 계기가 되었지요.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그 직분을 영광스럽게 생각하여 그야말로 죽도록 충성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사실이 슬프기보다는 기뻤어요. 그래서 그는 자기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루속히 이방인에게 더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이렇게 느낍니다. 그 결과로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이방 민족에게도 더 유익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였지요. 그러므로 예수님께 접붙임된 우리 이방인들은 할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접붙여졌으니 자긍하지 말아야 되고 높은 마음을 품지 말아야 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거해야 하며 또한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어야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결코 우리의 힘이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어떤 자랑을 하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늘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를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 오묘하신 섭리를 찬양해야 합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의 불신앙 문제로 인하여서 깊이 고민하고 슬퍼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고는 하나님을 찬양하지요. 바울이 발견한 비밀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늘 로마서 십일 장 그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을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잘 주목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를 구원코자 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스라엘이 잠시 완악하게 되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이방인의 수가 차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구원을 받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예언되어 있어요. 그 이십칠 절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후회 없이 실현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한번 봅시다. 이방인은 은혜로 구원을 받고 이스라엘은 택하심을 따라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긍휼을 얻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의 불신앙 때문에 마음 아파하며 눈물을 흘리던 바울, 그 바울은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와 권능을 찬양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나타난 지혜, 인내하심, 선하심, 공의로우심, 위대하심을 측량할 길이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은 무엇이어야 합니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요? 이방인 되었던 우리는 오직 긍휼과 자비로 참 감람나무 되신 예수님께 접붙임을 받았습니다. 교만이 들어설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늘 하나님의 오묘하신 뜻을 찬양하면서 결코 교만하지 말고 겸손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이 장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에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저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송사하되 주여 저희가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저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뇨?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뇨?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완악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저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가로되 저희 밥상에 올무와 덫과 거칠한 것과 보응이 되게 하옵시고 저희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저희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저희의 넘어짐이 세상의 부유함이 되며 저희의 실패가 이방인의 부유함이 되거든 하물며 저희의 충만함이리요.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곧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케 하여 저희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저희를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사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여졌는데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긍하지 말라. 자긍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이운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저희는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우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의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와 엄위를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엄위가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저희도 믿지 아니하는데 거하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얻으리니 이는 저희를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내가 원 돌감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얻었은즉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얻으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함을 명키 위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저희 죄를 없이 할 때에 저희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저희가 너희를 인하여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을 인하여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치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저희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요하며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아멘.